안녕하세요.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입니다. 아, 제가 이번 여행으로 인해서 아, 감기가 들려서 좀 목소리가 좋지 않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정말 인류 역사에서 대단히 중요한 그런 일이 이제 일어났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잠시 시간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저께 하루 종일 아, 다른 많은 분들도 비슷했을 거예요. 마음 졸이면서 미국의 대통령 선거 개표 결과를 이제 지켜봤습니다. 아, 지난 한 일 년 동안 한국의 조중동 등 에, 어느 면에서 쓰레기 언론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언론들이 매일같이 에, 쓰레기 같은 그러한 그 뉴스를 이제 내보냈습니다. 바이든이나 해리스가 압도적으로 우세하다. 에, 정말 선거 전날까지도 심지어 아, 이렇게 개표가 되는 그런 순간에도 에, 그런 그 허위 뉴스, 이런 가짜 뉴스를 내뿜는 에, 이런 악한 일들이 이 땅에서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과 제가 아시는 것처럼 에, 압도적으로 에, 트럼프가 에, 이번에 사십칠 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참 에, 정말 감격적인 것은 에, 대통령뿐만 아니라 아, 미국에는 상원과 하원이 있는데 상원도 에, 공화당이 장악을 하고 하원도 이제 공화당이 이제 장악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미국 사람들의 이 선거를 통해서 드러난 그 표심은 더 이상 좌익들, 이 진보라고 하는 이런 좌익들, 이런 사람들의 아, 이러한 그 어떤 폭력에 놀아나서는 안 되겠다. 그 거짓말, 위선, 에, 지금까지 무언가 에, 정말 인권이라 그래서 뭔가 해주고 하는 에, 이런 걸로 해갖고 사람들 유혹해갖고 에, 표를 구걸하고 해서 나라를 이제 치리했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사람들에게 나라를 맡길 수 없다는 거, 이것이 대통령, 상원, 하원 여기에 압도적인 이와 같은 그 승리로, 공화당의 승리로 이제 나타나게 됐습니다. 정말 국민들의 간절한 그런 마음이 표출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아이들이 이제 셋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 딸하고 세 사위들에게도 제가 평상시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는데 이번에는 꼭 트럼프를 찍어야 된다. 지금 제 처는 미국에 잠시 방문 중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난생 처음 이 대통령 선거 여기 가서 상원 의원도 뽑고 하원 의원도 뽑고 대통령도 이제 트럼프 뽑고 이렇게 이제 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제가 왜 아이들과 그 다음에 사위들에게 이 트럼프를 뽑으라고 이야기했냐. 트럼프가 최선은 아니에요. 그런데 트럼프를 뽑아야 최악을 막을 수 있다. 이것은 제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미국의 가장 유명한 아, 이 evangelical 복음주의 목사님 중에 한 분이 맥아더 목사님입니다. 맥아더 목사님 지금 폐수술하고 그래갖고 나와서 설교도 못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투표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트럼프가 최선의 사람은 아니지만 트럼프를 뽑지 않으면은 그러면 최악의 상황이 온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기억하면서 앞으로 투표할 때도 목사를 뽑는 게 아니에요. 교회 집사를 뽑는 게 아닙니다. 국가의 정치 지도자를 뽑는 거기 때문에 그 두 사람 가운데 최선은 아니지만 최악을 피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을 우리가 뽑아야 됩니다. 어떤 분이 제게 글을 보내줬습니다. 저는 미국 시민권자입니다. 인생 처음, 아마 이분 나이가 마흔에서 한 마흔다섯 살쯤 된 것 같은데 인생에서 처음 이번 대선만큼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개표하는 것을 이렇게 지켜본 적이 없습니다. 여기 한국에 와서 사는데 미국과 한국을 비교해 보면 좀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그건 미국 같은 경우는 대선 때마다 사 년마다 이제 돌아오는데 민주당 이 사람들이 흑인들을 가장 무시하면서 그리고 흑인들 표를 이용을 해갖고 항상 인종차별 이슈를 가지고 미국 땅에서 가장 순진하고 감정적인 흑인들을 선동해서 그들의 표를 다 얻어내죠. 이렇게 해갖고 이제 당선이 되는데 여기 대한민국에도 자기가 이제 와서 살아보니까 아, 이 땅에서 제일 순진하면서 의리가 강한 사람들이 전라도 분들인데 민주당이 반일 혹은 반미 감정으로 이 사람들 선동해서 이분 표현이에요. 말도 안 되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표를 그들로부터 매번 걷어낸다. 여러분, 민주주의 국가에서 어느 한 정당에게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런 표를 준다는 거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거거든요. 이거는 뭔가, 뭔가 커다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분 이야기가 다행히도 미국에 희망이 있어 보입니다. 왜 그러냐, 역사상 항상 민주당을 찍어온 구십 퍼센트 이상의 흑인들이 날이 갈수록 계속 깨어나면서 이번에 결정적으로 흑인들이 많은 표를, 특히 흑인 남성들이 많은 표를 에, 트럼프에게 이제 주어서 트럼프가 이겼다고 하는 그런 통계도 나옵니다. 근데 이분이 한국에 와서 보수 정당이라고 하는 거를 가서 보니까 미국의 보수 정당하고 너무 많이 다르다는 거예요. 미국의 보수 정당, 에, 거기에 에, 이 당원들과 에, 그 다음에 의원들, 그 다음에 많은 경우 대통령까지도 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공화당에.
근데 한국의 이 보수 정당, 특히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거는 그런 사람 거의 없고 그냥 기회주의자들만 모여있는 이런 집단으로 보인다. 도대체 보수가 뭔지, 이념이 뭔지, 사상이 뭔지, 대한민국을 누가 세웠는지도 제대로 모르는 이런 사람들이 국민의힘의 당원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이라고 하고 앉아있는 이런 현실이 너무 안타깝다고 이분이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또 뭐라고 얘기했냐. 나를 포함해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지금 느끼고 있는 것이 왜 이런 모든 문제가 이렇게 한국에 이렇게 생기고 있느냐. 이거는 성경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물질 중심, 교회 오면 복 받는다, 자식들이 잘 된다, 이 기복신앙, 그렇죠. 그 다음에 사람들의 눈치를 바라보는 목사들, 이런 이 목사들의 잘못된 행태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다. 아, 이분의 아버지도 이제 목사님이고 해서 오랫동안 교회와 관련된 일을 많이 살펴본 이분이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리가 아니라 사랑, 사랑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사랑만. 그렇죠. 그래서 모든 걸 다 포용하다 보니까 교회 안에도 동성애, 트랜스젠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강제로 뭐 의무 백신 맞아야 된다, 뭐 등등 하는 이런 것들을 다 허용하는 그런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미국 기독교인들이 하나님께 어느 면에서 간절히 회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용감하게 이 모든 걸 실천하고 그래서 예, 이 트럼프 대통령을 이제 당선을 시켰는데 이것이 어느 면에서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요. 생명줄을 이번에 이제 얻었는데 이번에 미국이 이런 생명줄을 얻었듯이 우리 대한민국도 영적으로 다시 재건할 수 있는 그런 생명줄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남북 통일이 이루어져서 저 북한 땅에도 하나님 말씀이 자유로운 행로를 가지고 전달이 되면 좋겠다. 이런 의견을 이제 피력을 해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에, 어제 저녁 여섯 시 이렇게 이제 넘어가면서 아, 공화당 후보 도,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선 승리를 이제 선언하면서 에, 넉 달 전에 에, 자신을 겨냥했던 암살 미수 사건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에, 미국 에, 뉴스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전 대통령은 미국의 플로리다주 마라라고 주택 에, 그 근처 웨스트 팜비치 컨벤션 센터에서 이제 연설하면서 많은 사람이 하나님이 내 목숨을 살려준 데에는 이유가 있다고 말해줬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면서 그 이유는 우리나라 미국을 구하고 미국을 위대하게 다시 회복시키기 위함이다. 이게 하나님께서 나를 구해주신 이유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오늘 대통령이 돼서 이 사명을 완수할 것이라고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트럼프가 또 뭐라고 얘기했냐. 국민 여러분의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이 땅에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국을 안전하고 강하고 그 다음에 번영하는 나라, 강력한 나라, 다시 자유롭게, 그래서 모든 것을 위대하게 만드는 그러한 나라로 만들 것이라고 이제 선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미래는 그 어느 때보다 더 크고 더 좋고 더 대담하고 더 부유하고 더 안전하고 더 강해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맨 끝에 하나님께서 미국과 미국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기 원한다. God bless America. God bless American people. 이렇게 이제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칠월 십삼일 펜실베니아주 버틀러라고 하는 그런 조그만 도시에서 유세하다가 귀 옆으로 총알이 지나가는 그런 일이 이제 생겼잖아요. 정말 이 귀 윗부분을 이제 관통을 했는데 정말 이게, 이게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면은 불가능하죠. 예, 정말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것이 확실하고 그런 차원이라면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우리가 직감을 할 수 있었지만 문제가 뭐예요? 부정선거가 있기 때문에 이 부정선거, 이번에도 부정선거가 많이 저질러진 것을 우리가 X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많은 사람들이 더 이상 민주당과 함께 할 수 없다. 이렇게 이제 돼서 압도적으로 표가 나오니까 부정선거가 가, 가려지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에, 트럼프가 이길 것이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지만 왜 조마조마했냐? 이 부정선거. 에, 미국에도 부정선거가 있고 에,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대한민국 땅에도 많은 사람들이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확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의 위대하신 섭리로 트럼프를 구해내고 그래서 미국을 다시 한번 위대하게 기독교 국가답게 만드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이제 해보게 됩니다. 성경을 가서 보면 대통령이나 왕 같은 치리자가 해야 될 그런 일이 이렇게 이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삼 절 사 절 가서 보면 치리자들은 선한 일이 아니라 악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나니, 다시 말해 국민들이 선하게 일을 하면은 치리자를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재명이니 이런 자들 지금 벌벌벌벌 떨고 있잖아요. 왜 그래요? 악한 일을 했기 때문에 이제 며칠 있으면 선고가 나오기 때문에 에, 이제 에, 판단이 이제 나오기 때문에 판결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권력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그러면 선한 것을 행하라. 그러면 바로 그에게서 내가 칭찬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국가의 치리자는 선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그 사람에게 합당하게 칭찬을 해야 되고 악을 행하는 자는 가차없이 공의롭게 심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이 대통령이나 국왕은 너를 위한, 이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사역자라 그랬어요. 목사만 사역자가 아니라 이 대통령도 하나님의 사역자다. 그래서 이 하는 일이 뭐냐? 이 백성에게 선을 베풀기 위해서. 그러나 내가 악한 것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헛되이 칼을 차지 아니하나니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여 보복하는 자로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를 집행하느니라. 그래서 이번 십일월 십오일, 십이월 이십오일에 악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임하는 그런 일이 생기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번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이제 되면서 여러 가지 공약을 했습니다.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몇 가지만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인데 이상하게 국경을 열어놓고 있어요. 지금 이게 바이든이 대통령 하면서 지난 사 년 동안 천만 명 이상의 불법 이민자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불법 입국자가 이제 들어왔는데 이 입국자들 다 추방하겠다. 그 다음에 국경 장벽을 분명하게 설치하겠다. 그 다음에 원정, 원정 와서 출산하는 거, 이렇게 해서 시민권 따는 거, 이거 다 없애겠다. 그 다음에 난민 정책, 정, 에, 난민 정착 정책 이거 일시 중단하겠다. 지금 국경 넘어와 갖고 들어와서 뉴욕이니 시카고니 이런 호텔에 이 모든 사람들 거할 수 있는 이런 모든 비용을 국가에서 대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그 다음에 멕시코 마약 카르텔을 외국 테러 조직으로 지정을 해서 그래서 마약이 더 이상 미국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겠다. 중국산 상품의 육십 퍼센트 추가 관세 이걸 부과하겠다. 그 다음에 미국 기업이 중국에 투자하는 거 금지하는 그런 법을 만들겠다. 그 다음에 소득세율 내리고 법인세율 내리고 중국 사람들이 미국 내 토지 매입 이거 금지하는 그런 조치를 내리도록 하겠다. 우크라이나 전쟁 종료하겠다. 예, 그 다음에 아, 이 코로나 이런 사태하면서 중국에 붙어갖고 정말 많은 사람들 괴롭게 했던 세계보건기구 아마 탈퇴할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베테랑 노숙자, 예, 노숙자 홈리스 이렇게 하면서 베테랑인데 노숙자 이 같은 이런 사람들 완전히 종식시키겠다.
그 다음에 중요한 정책 중에 하나가 아마 교육부를 폐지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지금 공교육이 완전히 썩었기 때문에 차라리 집에서 홈스쿨링 하는 이런 아이들이 있으면은 그러면 일 인당 아마 만 달러씩 이렇게 면세하는 이와 같은 정책을 좀 세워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가 오고, 오가고 있고, 공립학교 안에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기타 종교 활동하는 거 아무 문제 없도록 그렇게 이제 하겠다. 그 다음에 조 바이든, 그 다음에 그의 아들 헌터 바이든 등 그의 가족을 에, 어떻게 하든지 다 에, 비리를 찾아내서 쫓아낼 특별검사를 임명하겠다. 그 다음에 지금 미국의 에, 이게 마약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마약 판매하는 경우에는 사형을 시키겠다. 그 다음에 아동 성범죄자도 사형 구형하겠다. 그 다음에 청소년 범죄자 처벌 강화하고 경찰권을 강화하겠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남성과 여성만을 미국 정부가 인정하는 유일한 성별로 결정하겠다. 이번에 미국에 다녀왔습니다. 뉴욕에도 갔어요. 우리 교인들이 다 깜짝 놀랍니다. 화장실이 아무나 다 들어가는 거야. 남자, 여자. All welcome 이렇게 돼 있어요. 남자, 여자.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구분이 돼 있지 않고, 뉴욕 같은 경우. 그 다음에 트랜스젠더 여성, 예, 트랜스젠더 여성이 여성 스포츠 참여하는 거, 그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금지하겠고, 군대 내에서 트랜스젠더 금지시키겠다. 또 부모 동의 없이 미성년자에게 성전환 수술하는 모든 의료 전문가는 중범죄에 해당하는 이와 같은 처벌을 내리겠다. 지금 캘리포니아에 이런 일이 생기고 있잖아요. 그렇죠? 부모가 간섭할 수가 없어요. 아이가 남자아이인데 내가 여자인 것 같아요. 그러면 주정부가 가서 이 아이를 트랜스젠더 수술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공립학교 내에서 엘지비티큐 교육 프로그램 이제 더 이상 하지 못하게 하겠다. 종료. 그 다음에 대통령이 불량 공무원 해고할 수 있는 그러한 권한을 가지고 불량한 공무원 해고시키겠다. 그 다음에 연방 공무원에게 공무원 시험 합격 요구하겠다. 그 다음에 매년 연방 이런 그, 어, 정부의 예산을 삭감하고 기후협정에서 이제 탈퇴하고 전기자동차 의무를 제거하고 뭐 등등 이렇게 이제 하면서 새로운 전력망 시스템 현대화 이런 거 구축을 하겠다는 이런 계획을 세웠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번에 트럼프 당선에 가장 큰 역할을 했던 사람이 일론 머스크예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아마 장관 자리에 오를 겁니다. 어떤 장관 자리에 오르냐? 이런 정부의 여러 부처가 있는데 그 부처가 효율적으로 돈과 모든 거를 제대로 관리하는가, 이런 거를 감시할 수 있는 이런 그 부처를 만들고 거기 장관을 시키겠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정말 어제 저녁에 너무나 귀중한 것 같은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나라의 윤석열 대통령 오늘 아침에 이제 담화하고, 그리고 이제 이 년 반 임기 종료하고 마지막 이 년 반을 제대로 잘 하겠다고 국민 앞에 약속도 하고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해야 될 일도 똑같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는 처벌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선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정말 그에게 합당한 이와 같은 칭찬, 칭찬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이씨, 문씨, 조씨, A 포함해서 종북, 좌익, 주사파 세력, 대한민국을 없애려고 하는 이런 자들, 유에스비 가져다가 김정은에게 갖다 바친 이런 자들 다 찾아내서 반드시 척결해야만, 그래야 윤석열 대통령도 살 수 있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목사로서 메시지를 드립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돼서 일단 마음이 놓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트럼프가 우리의 구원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트럼프가 우리의 구원자가 아닙니다. 트럼프가 됐기 때문에 세상의 좌경화, 미국의 좌경화가 조금 늦추어지겠지만 그 방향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 불가능하냐? 성경이 그 방향으로 세상이 나간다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돼서 감사하지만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되고 어떤 상황이 되든 우리의 최종 구원자, 우리를 지켜주실 분, 좌익 세상이 돼도 우리를 지켜주실 유일한 분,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밖에 없다. 그리고 세상이 두 쪽으로 갈라져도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서 내 자리가 적어도 하나 하나님의 왕좌 오른편에 놓여 있다. 여기서 무슨 일이 생겨도 내가 영원 무궁토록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 것이다. 이런 소망을 든든히 붙드는 우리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다음에 우리 자식들, 그 다음에 우리 손자, 손녀들, 이, 뭐, 이 우리 정말 옆에 있는 우리 친, 진짜 가까운 이런 이 친족들, 친족들이 예수 그리스도, 예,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시다. 그분의 은혜를 통해서, 그분을 믿는 걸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받는다. 이거를 늘, 늘 기억을 하며 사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국가 미국, 그 다음에 우리 대한민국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은혜로운 손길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